오늘 소주 한 병 까고 왔습니다. 오늘 유튜브 촬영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사무실 앞에 사는 백수 동생이 찾아와가지고 소주 한잔 하자고 해서 원고 쓰다가 다 때려치우고 소주 한잔 하고 왔는데, 깡소주 한 병 깐 김에 오늘 뭐 대본 없이 좀 프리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두서없을지라도 여러분들이 개떡같이 얘기해도 찰떡같이 잘 알아들었으면 합니다. 그동안 저희가 지난 한 5주 동안 소싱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너무 파편적인 영상 위주로 보시다 보니까 전체적인 그림을 못 그리시더라고요. 제가 유료 수강생분들 대상으로 항상 처음에 오면은 전체적인 그림을 먼저 그려드리고 나서 각론 디테일을 얘기를 하는데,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는 한 번도 그 얘기를 한 적이 없어서 쿠팡 성공 비법에 대해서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드리고 약속했던 판매 전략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쿠팡에서 내 브랜드 물건 잘 팔려면은 삼위일체를 이뤄야 됩니다. 소싱, 판매, 방어, 이 세 가지가 삼위일체를 이뤄야 되거든요. 자, 한번 복습할 겸 얘기를 한번 해보죠. 자, 소싱에는 5가지 방식이 있었습니다. 타 채널에서 상품 찾는 거, KREAM에서 찾는 거, 가품업자들한테 찾는 거, 쿠팡에서 찾는 거, 마지막으로 하나가 뭐더라? 마지막 하나는 해외 직구에서 찾는 거. 요거는 제가 올려둔 소싱 시리즈 5탄 확인하시면 되고요. 근데 소싱에 있어서 대전제 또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최저가가 아니어도 된다. 두 번째, 도매처 없어도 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래량. 거래량이 많은 인기 상품을 택해야 된다. 그리고 재고 수급이 잘 되는 상품을 골라야 한다. 주구장창 팔 수 있는. 로켓의 장점이 뭐예요? 따로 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상품 하나 소싱해서 잘 키워놓으면은 재고만 계속 채우면 되니까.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이거에 대해서는 잘 못 받아들이고 항상 마진 좋은을 비틀어서 얘기하면은 싼 상품만 자꾸 살려고 해요. 그러니까 싼 상품 왜 싸겠어요? 안 팔리니까 싼 건데 자꾸 할인율 좋고 싼 것만 자꾸 사재끼죠. 그래서 안 팔리는 거예요. 거래량 좋은 거 상품 띄워놓으면은 그 다음에 마진 확보하면 되거든요. 잘 팔리니까 바잉 파워 커져서 매입 단가를 줄이기도 하고 후기 많이 쌓이고 상위 노출되면은 가격을 올리면 되니까. 근데 자꾸 싼 거 팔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자, 소싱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판매는 제가 전자책 드렸죠. 8가지 체크리스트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사실 여기 하나 플러스 하나 더 있긴 해요. 광고거든요. 근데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제 광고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시고 광고가 이제 생각보다 잘 안 되다 보니까 이거를 멀리 하시는데, 요건 어차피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요거는 일단 킵해 두시고요. 그리고 자, 소싱 잘하고 판매 전략 잘해서 매출 이렇게 올렸어요. 근데 대부분 이렇게 유지하는 분들이 없고 중간에 꼬라박습니다. 여러 가지 허들들이 있거든요. 뭐 재고 수급이 안 된다거나 가품업자들한테 털린다거나 아니면 어떤 특정 이슈로 계정 정지를 당한다거나. 최근에 제 수업 들었던 분들 중에 한 세 분이 매출이 쿠팡에서 한 5천 정도 나는 분들이었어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잘 나오셨는데 쭉 성장하다가 꼬라박았어요. 자, 왜냐면은 두 분 같은 경우에 한 분은 나이키 상품 윙으로 뭐 중국 구매 대행 하듯이 꾸준하게 많이 올리셨던 분인데, 저희가 최근에 어떤 문제에 당면하고 있죠? 나이키 같은 경우에는 구매 내역이 없는 상태에서 올렸다가는 가품 의심으로 쿠팡이 소명을 요청할 경우에 구매 내역을 보여주지 못하면 바로 계정 정지당하잖아요. 근데 그뿐만이 아니고 하나 계정 정지당하면 같은 명의로 했던 모든 사업자들 다 날려버리잖아요. 그래서 실컷 매출 잘 키우다가, 왜냐면 물건 올리면 올릴수록 매출 잘 나오다가 계정 정지당하니까 꼬라박는 거죠.
그리고 또 한 분의 대표님은 이제 스투시 공홈에 있거나 아니면 미국에 있는 상품들 마진 붙여서 올려서 잘 파셨거든요. 근데 스투시 인기 있는 상품들은 토요일 날 싹 나왔다가 바로 솔드 아웃 돼버리잖아요. 근데 재고 업데이트 같은 게 잘 안 되고 가격 업데이트가 잘 안 되니까 주문 들어와서, 주문은 많이 들어오죠. 스투시 인기 있으니까. 근데 10개 주문 들어오면은 주문 이행을 5개밖에 못해요. 그러면 쿠팡에 판매자 점수 4개 있잖아요. 주문 이행률, 정시 출고율, 정시 배송 완료율, 그리고 CS 점수. 자, 이렇게 되면은 주문 이행률이 박살납니다. 그러면 처음에 잘 팔리던 상품들이 노출이 안 돼서 꺾이기 시작하고요. 이게 계속 유지되면은 결국에 계정 정지로 갑니다. 네. 그래서 그냥 나이키 올리고 처음에 스투시 올리면 처음에는 매출이 올라요. 근데 어차피 꼬라박는 스타일의 상품 등록이라고요. 우리가 하루 이틀 장사하자고 이거 하는 거 아니잖아요. 끌어올리고 유지하고 그리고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시키는 게 저희 목표잖아요. 근데 이게 안 되니까 꼬라박는 거예요. 그래서 소싱도 잘해야 되고 판매도 잘해야 되지만 방어 전략까지 있어야 돼요. 가품업자들이 붙었을 때 떼낼 수 있고, 가품업자들을 떼내다가 내 노출 아이디가 바뀌어서 순위가 곤두박질 치더라도 다시 그 노출 아이디를 회복을 하는 능력도 있어야 되고요. 계정 정지 안 당하기 위해서 최대한 보수적으로 운영해야 되는 게 지금의 쿠팡입니다. 또 하나의 방어 전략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자, 예전에는 제가 신발 상품을 등록하면 처음부터 220부터 300까지 다 등록하고 시작을 했었어요. 왜냐면은 처음에는 잘 팔릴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남자 신발이다. 265부터 275까지 각각 3개씩 입고시키고 잘 팔리면은 더 넣고 사이즈 확대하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최근에 쿠팡에서 사이즈별 소명도 요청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등록했다가 구매 내역, 그러니까 상품 등록일 이전에 구매했던 내역을 제출하지 못하면 소명을 안 받아줄 리스크가 있단 말이에요. 물론 현재는 사후적으로 구매를 해도 인정을 해주거든요. 근데 쿠팡은 항상 허들을 높여가고 이 높여진 허들을 소급 적용해서 계정 정지를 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미리 모든 사이즈를 소명 가능한 소싱처에서 사서 등록을 하든지, 아니면 안 팔릴까봐 걱정이 된다면 테스트할 물량만 옵션을 등록을 했다가 잘 팔리면은 그때 다른 옵션을 등록하고, 근데 옵션을 확장하면 또 어떻게 돼요? 또 소명하라고 판매 중지가 걸리잖아요. 그럼 그거는 감수하고 그냥 가는 거죠. 그래서 일시적인 판매 중지를 감수하고 갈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모든 걸 사놓고 갈 건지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근데 현재의 쿠팡은 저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희는 최근에 셀러들이 추풍낙엽처럼 다 계정 정지를 당하고 있는 와중에서 가만히 그 자리에 있었을 뿐인데 매출이 2억에서 4억, 5억으로 늘었어요. 왜 늘었냐? 그냥 정도를 지키면서 하고 있으니까 나는 가만히 있었을 뿐인데 남들이 다 사라지니까 그냥 저희 매출이 올랐어요. 매출도 오르고 마진도 오르고. 처음에 꼼수 쓰면은 매출 잘 나오고 마진도 잘 나오죠. 근데 저는 그런 대표님들한테 항상 얘기해요. 미래의 내 수익을 당겨서 쓰는 거라고. 근데 그거는 시한부 인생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하루 이틀 살 게 아니기 때문에 소싱도 잘해야 되고 판매 촉진 전략도 잘해야 되고 그걸 유지하기 위한 방어 전략도 잘 갖춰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 또 너무 뜬구름 잡는 얘기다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판매 촉진 전략에 대해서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그림을 그려 드릴게요. 자, 뭐냐? 저희가 판매할 상품, 저는 기본적으로 두 개 계정에다가 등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원가가 85,000원인 상품을 소싱했다고 해볼게요. 역마진, 노마진, 저마진, 정상마진, 고마진이에요. 자, 그러면 역마진은 뭐냐? 그냥 원가대로 등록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85,000원에 등록을 하는 거고요. 자, 노마진은 수익 없이 0%로 등록을 하는 거니까 10만 원에 등록을 하는 거고요. 자, 정상마진은 15% 매출 기준입니다. 12만 원에 등록하면 한 15% 남아요. 그럼 저마진은 한 11만 원 되는 거고 고마진은 12만 원 이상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맨 처음에 상품을 A 사업자, B 사업자 다른 명의로 해서 등록을 해요. 왜냐? 자칫 잘못하면은 제가 하는 체험단 작업 때문에 어뷰징으로 계정 정지를 먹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반반 10개씩 상품을 입고를 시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로켓 상품과 윙 상품을 구분을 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체험단 작업을 해서 후기를 쌓습니다. 여기 부계정이라고 해볼게요. 여기다가 한 10개 정도의 후기를 쌓아요. 브랜드 상품 웬만해서는 가품 아니고는 후기 10개 내들 없거든요. 그래서 후기 일단 10개 때려박고 시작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나서 정상가가 있고요, 판매가가 있고 실제 구매가가 있습니다. 구매가는 쿠폰을 통해서 활용을 해요. 후기 10개를 빠르게 쌓았다면은, 자, 여기 보면 이제 고마진이면은 한 15만 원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15만 원으로 해서 여기 등록을 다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빠르게 실구매를 일으킵니다. 체험단을 통해서 싼 가격으로 후기를 쌓았으니까, 자, 먼저 10만 원 노마진으로 빠르게 팔아보려고 쿠폰을 5만 100원짜리를 갖다 붙여요. 그러면은 사는 고객 입장에서는 99,900원에 살 거잖아요. 노마진 가격이죠. 그 상태로 이 입고시킨 10개 물량을 빠르게 털어버립니다. 그럼 순위가 쭉쭉쭉쭉 올라요. 그리고 나서 이 10개를 다 소진시키잖아요. 그러면 자, 여기서 조금씩 가격을 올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마진으로 팔려고 하는 거죠. 그러면 11만 원에 팔아야 되니까 4만 100원 쿠폰을 붙여서 10만 9,900원에 파는 거죠. 그래도 잘 팔린다. 그러면 3만 100원 쿠폰 붙여서 11만 9,900원에 파는 거고요. 다 이렇게 성공하냐? 아니겠죠. 실패하는 경우도 있겠죠. 10만 원에 파는데 잘 안 팔린다. 그러면 그냥 원가에 털고 끝내는 거예요. 65,100원짜리 쿠폰 붙여가지고. 자, 여기서도 조금 더 디테일이 있습니다. 자, 무작정 이렇게 가격으로만 컨트롤 한다거나 아니면 뭐 체험단 이런 걸로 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처음에 상품 등록을 하잖아요. PC 기준으로 1페이지부터 27페이지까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키워드, 뭐 나이키 운동화, 나이키 스니커즈 검색하잖아요. 여기 절대 노출 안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인위적인 트래픽을 막 쏟아붓습니다. 쏟아부으면 보통 5페이지 안에 들어와요. 트래픽을 집어넣어주고 체험단으로 해서 후기를 쌓아주고, 그리고 우리가 실제 팔고 싶은 가격에 근접한 저렴한 가격으로 실제 고객한테 로켓그로스 상품이 인도될 수 있도록 빠르게 실구매를 10개를 갖다 붙여서 1페이지 순위권에 갖다 꽂아버립니다. 이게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영재를 멱살 잡고 끌어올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잖아요. 그럼 이제 게임 끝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뭐 지금 두서없이 얘기를 하는데, 자, 유지하려면은 자, 영재를 소싱해서 판매 촉진 전략으로 멱살 잡고 끌어올렸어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공격의 대상이 되잖아요. 그때 방어 전략 뭐겠어요? 아이템 위너 못 걸도록 번들 상품 구성해서 다 분리시켜야죠. 그래서 쿠팡에 분리 좀 해주세요 요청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새끼 중국 가품업자들, 그리고 위너 걸어서 숟가락 얹으려고 하는 걔네들을 분리시켜야 되는데, 실제는 어떻게 돼요? 제가 분리되죠. 그래서 잘 팔리던 product ID, 노출 아이디에 제가 떨어져 나가잖아요. 그러면 또 결합 요청 부서에다가 내가 잘 팔리던 product ID에 나를 다시 원복시켜주고 걔를 중국 가품업자를 내쳐주세요 라고 정정 요청을 해야 돼요. 꼭 이 2단계로. 그래서 소싱하고 끌어올리고 번들 상품 만들고 PI를 관리하는 이 세 가지 소싱, 판매, 방어가 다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안 하면 여러분들 때려 죽여도 매출 못 내고요, 유지 못 합니다. 저처럼 가시밭길 걷지 않고 꽃길만 걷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제 로켓그로스 하면서 매출이 안 나고 돈 꼬라박고 이런 거를 한 8개월 가량 소모를 했어요. 돈도 한 3, 4천만 원 가량 공중분해 해봤고, 오늘은 소주 한 병 깐 김에 좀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유튜브에서 뭐 소싱 정도는 얘기할 수 있는데, 뭐 이런 체험단, 뭐 까놓고 얘기하면 뭐 가구매 이런 거죠. 그리고 뭐 슬롯, 트래픽 얘기하는 게 쉽진 않거든요. 어떻게 보면 쿠팡의 영업 방해가 될 수도 있고 분쟁의 소지가 있을 수도 있고 공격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얘기하는 게 쉽지 않아서, 사실 그동안 그 유료 수강생분들한테만 이제 얘기했던 내용인데, 근데 이 개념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잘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저도 지금 두서없이 얘기해서 어차피 잘 전달될 것 같진 않은데, 제 유료 수업을 지금 듣고 있는 분들이라면 항상 이 부분에서 질문이 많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좀 복습을 하는 의미로 보셨으면 좋겠고, 제 그냥 일반 구독자분들이라면 아, 저런 세상이 있구나, 내가 내 상품이 왜 안 팔리는지 한번 돌이켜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제 전략이 별게 아니에요. 별게 아니고, 저도 예전에 중국 병행 수입 상품을 가지고 로켓그로스 하는 수업을 한 5개 정도 들었거든요. 결국에는 소싱하고, 그다음에 뭐 상세 페이지 작업 같은 거 잘 하고, 그다음에 1등 상품 따라잡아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뭐 가구매 치고 트래픽 쏘고, 그다음에 뭐 바이럴 마케팅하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중국 상품을 가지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이 비용이랑 시간과 에너지가 엄청나게 들어요. 가구매 이런 것만 해도 보통 약한 거는 100개에서부터 센 거는 1000개 이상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도 될까 말까 해요. 근데 브랜드 상품에 있어서는 이런 에너지에 10분의 1, 100분의 1만 해도 내가 팔려는 상품 카테고리에서 1페이지 순위권에 들 수 있으니까, 근데다가 자연 트래픽까지 있으니까 쉽게 안착을 한다는 겁니다. 아마 이런 중국 로켓그로스 상품의 전략을 이렇게 브랜드에 적용시킨 거는 아마 제가 처음이지 않을까 싶어요. 뭐 기껏해야 그냥 쿠팡 AI 광고 돌리는 분들 정도만 있지 적극적으로 이 전략까지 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거든요. 저도 이 영상의 파급이 어느 정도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괜히 제 발등 찍는 얘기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재능 있는 5%는 하실 거고, 대부분의 영상 보시는 분들의 95%는 또 못할 거기 때문에 얘기 드려봤습니다. 저도 지금 그 신사임당님의 비즈니스 PT 유튜브 교육을 듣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컨텐츠를 어떻게 올려야 될지 교육을 계속 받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올렸을 초반에는 영상 찍는 게 쉬웠는데 요즘에 교육을 계속 듣다 보니까 생각해야 되고 고민해야 될 부분이 많아지다 보니까 영상 제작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 저도 그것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인데, 그래도 오늘 가기 전에 지금 원래 영상 올려야 되는 날이 한 3일 정도 지났는데 오늘까지 안 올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술 먹은 김에 그냥 제 쪼대로 한번 영상 찍고 올려봤습니다. 내일 제정신으로 이 영상을 봤을 때 문제가 있다 싶으면 뭐 삭제하면 되니까 일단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뭐 운 좋으신 분들 금요일 밤에 뭐 얼마나 보실까 싶은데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번 실행해 보세요. 쇼팡이었습니다.